콜센터 어
벌써 십 분 넘었잖아.
오 화입니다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시끄럽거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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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 오 분 넘어.
음, 음. 자, 오늘의 이벤트는 그리고 일월 삼십이일에 미리 이벤트까지 나왔고요. 새로운 귀신이 또 추가된답니다. 각성도요.
아니지. 내가 내일 또 가면 되지.
크리스탈도 추가된다네요. 그리고 이거를 이거 미션에 W로 적혀져 있네요. 그냥 퀘스트 구하리 퀘스트. 일단은 가보도록 하죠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저거 딱 봐도 알죠? 팬텀 도르선입니다. 절대로 이거 아, 고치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오 분 넘었다. 칠 분 났다 이제.
음,
알았어 말했어. 끄라 칠 분 돼.
음, 내 집이라고 들어오는 거요. 이 싫은 망고 할망. 망고 할망이 아닌 마고 할망이 아니라 이 망고 할망아. 아, 망고 할망 싫어. 아, 망고도 싫어해. 이 망고 할망아, 뛰어 그냥. 도망치라고. 이 망고 할망이야. 망고 할망.
오 분 넘자.
에이, 놓쳤잖아.
너 아주 나쁜 애구나. 한 번만 더 그런 천박한 소리.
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또 금돼지, 금돼지 클라스. 와, 금돼지 놈아.
나가는 건 아니.
일단 도감을 다 치웠어요.
신비 선생님의 고스트 스쿨.
음,
저는 봉인에서 풀려 돌아온 전 파이어! 불타는 푸른 눈동자.
푸른 눈동자 장막형탱입니다.
이목청정입니다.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?
에이프 키스.
노란 불꽃으로 무장한 몸통 박치기. 필살기는요? 모두 어떤 귀신이든 엿을 먹은 사람에게는 보이게 돼 있어.
아이, 아, 제발 십 급이 아니었으면 좋겠네요.
이상은
하, 이트라.
설마 나가는 건 아니지?
아버님, 저예요.
아니, 잠깐 너 지금 뭐하니? 문은 왜 잠그고?
아버님, 제가 너무 중요한 사안에 대해서 말씀드릴 게 있어서 누가 들어오면 안 될 것 같아서 죄송합니다.
그래? 무슨 일인데 그래?
자, 일단 광고.
이게